영국의 진화생물학자 리처드 도킨스는 천구백구십삼 년도 그의 에세이 마음의 바이러스에서 인간이 만든 종교를 밈으로 규정하며 종교적 사상과 행동의 전파를 생물학적 바이러스와 컴퓨터 바이러스가 퍼지는 방식과 유사한 밈적 바이러스로 분석했습니다. 도킨스는 종교 바이러스의 문제점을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스스로 살아남을 수 없고 세력이 성장하려면 여러 숙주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종교 바이러스에 대한 일종의 정신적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다른 사람에게 전염됩니다. 종교 바이러스에 감염된 인간의 마음을 쇠약하게 만듭니다. 종교의 존속을 위협하는 숙주의 의식기능, 특히 비판적 사고체계를 차단합니다. 종교 바이러스는 종교적 광기를 발생시킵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무신론자와 자유사상가들에게는 왜 이십일 세기에도 종교가 그토록 끈질기게 지속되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종교적 주장이 거짓임을 폭로하는 연구자료가 많이 있지만 종교에 세뇌된 뇌는 여전히 뚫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종교에서 주장하는 신이 존재한다는 증거는 아예 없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종교적 신비주의를 선호하면서 현실을 회피합니다. 신자들은 신과 천사들이 항상 자신을 굽어보며 돌본다고 여기고 자신이 행하는 일거수일투족이 신에게 보호된다는 믿음하에 생각과 의식에 스스로 제한을 두게 됩니다. 이런 결과로 뇌에서 벌어지는 각종 정보 처리 과정의 편협성이 심화되고 주체의식이 사라지는데 이들은 마치 고대시대의 노예들이 시시각각 감독자의 눈치를 보며 행동하던 것과 유사한 양상을 보입니다. 먼저 밈 콤플렉스란 무엇이고 밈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셜미디어에 연결된 사람이라면 누구나 밈의 정의에 익숙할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가장 일반적인 밈은 단일 사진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개구리 페페 이미지 등 수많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밈은 인터넷에 소개되어 들불처럼 쉽게 퍼집니다. 밈의 위키 낱말 사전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전자 전달과 유사한 방식으로 한 마음에서 다른 마음으로 구두로 또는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 전달되는 관행이나 아이디어와 같은 문화 정보의 모든 단위입니다. 본질적으로 인생의 거의 모든 것이 밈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정치적 이데올로기와 정치적 편향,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 기반을 둔 주류와 하위문화, 그리고 각종 종교가 모두 이 범주에 속합니다. 그러므로 밈 복합체는 어떤 방식으로든 함께 작동하는 밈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객관적인 관찰자의 시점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인간 사회에 밈이 실제로 얼마나 널리 퍼져 있는지, 그리고 밈 복합체가 우리 일상생활의 일부로 어떻게 통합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학연, 혈연, 지연에 기초한 종친회, 고등학교 파벌, 비즈니스 네트워크, 대학에서 같은 학과 내의 동기들, 각자가 속한 친목회, 산악회, 동창회 등의 커뮤니티를 생각해 보십시오. 각각은 각 문화와 이데올로기의 기초가 되는 기본 아이디어를 강화하기 위해 함께 작동하는 특정 아이디어 또는 밈으로 구성됩니다. 종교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밈 복합체 중 하나입니다. 증거에 따르면 오만 년 전의 네안데르탈인은 후대의 종교적 장례 관습의 시작으로 볼 수 있는 의식적인 장례 행위를 했다고 밝혀졌습니다. 육천 년 전 고대 수메르인들은 풍부한 종교 문화와 계층 구조를 갖고 있었는데 수메르 문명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열성적으로 연구되고 있으며 수많은 공상과학 소설과 판타지 소설의 기초이며 세계 여러 종교의 근본 뿌리입니다. 역사적 맥락과 현대적 맥락 모두에서 종교의 다양한 측면을 분석할 때 종교는 기나긴 역사를 지닌 철저하게 정교한 밈 복합체를 다루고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 전반을 통틀어 종교보다 더 성공적인 밈 복합체는 없습니다. 종교 자체는 약한 마인드 게임이지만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특히 기독교에는 마인드 게임 역할을 하는 밈이 많이 있습니다. 각각의 밈은 그 자체로는 전혀 설득력이 없거나 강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을 인적 네트워크로 연결하고 시너지 효과가 발휘되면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해집니다. 첫 번째는 기독교와 같은 종교에 복종할 때 나타나는 환상에 관한 것입니다. 성령에 대한 이야기, 따뜻함과 위안의 느낌, 그리고 실제로 신적 존재를 느끼거나 영적 교류를 한다는 확신 등이 첫 번째 마인드게임의 범위에 속합니다. 마인드게임의 두 번째는 재해석을 제한하고 단어의 의미를 변경하는 것입니다. 이 마인드게임이 유지되는 주요 방법은 개인적인 확신과 경험에 기초한 모든 증거를 신과 성경을 벗어나 사탄이 지배하는 부패한 세상사라고 단정짓게 하고 종교적 프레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끊임없이 세뇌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는 진리라는 단어입니다. 진리에 대한 종교적 재정의는 신이나 성령에 의해 오직 종교 신봉자들에게만 계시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마인드 게임의 세 번째는 윤리와 도덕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한 국가와 민족이 수천 년간 지켜온 전통적인 문화와 제사를 우상숭배로 매도해 금지합니다. 기독교는 사랑과 평화의 종교를 자처하며 그 이미지를 대외적으로 선전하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성경에는 분노한 신이 그가 선택한 민족에게 지시하는 신을 거부한 자들과 다른 민족에 대한 무자비한 살육과 폭력, 신에 대한 인간과 짐승의 피로 넘쳐나는 제물의식이 난무합니다. 종교적 마인드게임의 네 번째이자 정점은 불타는 다리와 두려움입니다. 불타는 다리는 종교단체를 탈퇴할 수 있는 선택권이 차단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자는 다른 신자들과 강한 유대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소속된 교회나 종교 모임을 탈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종교에 반하는 언행은 신성 모독으로 여겨져 다른 광신자들로부터 신의 저주가 있을 것이라는 표현도 등장합니다.
또한 자비로운 신과 함께 편안한 영생을 누리는 천국과 영원히 불타는 형벌이 존재하는 지옥의 개념을 주입해서 사후세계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사후세계에 대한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존재하기 때문에 종교는 인간의 이런 약점을 파고들어 각자가 가진 의식체계를 대체하고 인생의 가치관과 전통 개념들을 파괴합니다. 특히 사이비로 알려진 교파의 경우에는 교주가 곧 신의 아들인 예수 그 자체나 신과 예수의 선택을 받은 선지자로 둔갑하게 됩니다. 막상 예수를 만났다고 주장하는 이런 자들은 예수의 새로운 말씀은 전혀 없이 수천 년 전에 그 말씀들을 계속 사골국처럼 우려먹습니다. 신과 예수는 왜 이십일 세기 인류 수준에 맞게 새로운 말씀으로 업데이트를 하지 않을까요? 신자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들의 의식 구조는 마치 하수구가 막힌 것처럼 제대로 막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류가 이루어 놓은 전통 철학이나 인류의 실제 역사, 심지어 물리나 과학의 영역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신에 의해 우주와 만물이 창조되었고 하늘의 해까지 멈추게 하는 전지전능한 여러 기적을 행한다는 소리를 아무 의심도 없이 무한 반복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천주교와 사이비를 포함 모든 형태의 기독교 그리고 이슬람교의 모태인 유대교는 예수를 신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예수의 가르침과 말씀은 구약의 신이 행하던 모든 잔인한 관행들과 모순됩니다. 구약의 신은 인류 전체에 대한 사랑이 없었고 특정 민족만 편애를 했으며 절대 복종을 강요했습니다. 예수는 자신의 아버지와 달리 사랑과 자비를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점은 불교 사상을 배운 예수가 현대 기독교의 시작점이며 또한 예수가 바로 구약 성경을 근거로 새로운 종교를 창시한 실제적인 최초의 교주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예수가 자신의 피로 인간의 죄를 씻었다는 대목에서는 아즈텍이나 기타 고대원시 부족들의 전유물로 알려진 야만적 행위가 연상되면서 전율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체 어떤 신이 생물의 피로 죄를 씻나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인간의 뇌는 반드시 해부를 해봐야 합니다. 피해 의식은 사악한 사이비 종교와 원시 종교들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신자들은 신에게 독생자 아들이 있다는 것이 말이 된다고 믿는데 아들이 있으면 당연히 부인이나 딸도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광활한 우주와 만물을 창조했고 물리적 육체가 없는 영적 존재인 신이 이처럼 인간과 동일한 가족 체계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은 절대 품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독생자라면 구약에 등장하는 신의 아들들은 대체 어떤 신의 자식들일까요? 영 상태라는 신의 아들들이 인간의 여성과 번식을 해서 네피림으로 불리는 자손들을 낳는다. 이런 모든 의문에 대해서 목사와 신자들은 성경의 거의 모든 것이 비유적으로 표현되었다고 둘러댑니다.
아울러 예수가 인간의 죄를 씻었다고 하나 예수 출현 이후로 유대인에게만 한정되었던 종교가 편집되고 각색되어 세계로 퍼지면서 종교에 의한 전쟁과 살육은 오히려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인간의 원죄는 씻었지만 사탄이 더욱 활개를 치는 것인가요? 고대 히브리인들은 이방인들을 개종시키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고 이들이 믿던 폐쇄적 종교는 오직 신의 선택을 받았다는 자신들을 결속시키는 용도였습니다. 종교적 밈이 유전적 표식으로서의 역할을 유지하려면 동일한 유전자를 공유하는 사람들만이 동일한 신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 세계의 원시 부족을 포함 모든 민족들이 갖고 있던 부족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교를 새롭게 편집한 종교의 초대교주인 예수의 사도들은 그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특히 바울은 새로운 개념, 즉 한 부족의 전유물이던 종교를 다른 부족들에게 양도가 가능한 개방적 종교로 탈바꿈시켰던 초기 종교혁신가들 중 한 명이었으며 또한 후대의 기독교를 기반으로 하는 여러 사이비 종교와 역시 유대교와 같은 구약 성경을 공유하는 이슬람교 발생에 지대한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누군가가 내가 신이나 예수를 만나 계시를 받고 선택을 받았다라고 주장한다면 새로운 종교적 밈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세계의 신화를 섭렵해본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성경 이야기, 인도의 신화, 그리스 신화와 그리스에서 로마로 전달되고 각색된 로마의 신들은 모두 수메르 문명이라는 한 뿌리에서 출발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의 제우스는 수메르 신화의 엔릴 신과 성경의 신처럼 거대한 홍수를 일으켜 인류를 전멸시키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아킬레스와 파트로클로스의 이야기는 수메르 신화의 길가메시와 엔키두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의 신화는 그들이 오랜 기간 여러 타민족의 노예 생활을 한 관계로 주변 민족들의 다양한 신화들이 각색되어 짬뽕처럼 섞여 있습니다. 일례로 기독교 신자들에게 너무나 친숙한 노아의 방주 이야기는 길가메시 서사시에서 가져온 것이고 히브리 버전의 노아는 원래 우트나피시팀입니다. 성경이 중동 여러 민족의 신화와 문화 심지어 이집트의 것들을 차용했다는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성경 시편과 파라오 아케나톤이 모시던 유일신 아텐에 대한 찬가 사이의 문체, 표현, 어조의 유사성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잠언과 전도서는 솔로몬이 작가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기원전 이천삼백 년경 제십이 왕조에서 제십삼 왕조 시대 사이에 제작된 이집트의 프리세 파피루스에 쓰여진 가르침에 근거합니다. 이런 증거들을 일일이 열거하자면 손가락이 아프고 입이 아파집니다. 어쩌다 신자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들의 세뇌된 의식 수준에 대해 경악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직접적인 외부 증거를 들이대더라도 이들은 성경에 없는 내용이다 또는 성경을 벗어나는 증거는 무효라는 대답을 하며 모든 외부 정보를 철저하게 차단합니다. 이들이 믿는 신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수세기 동안 수많은 신자들의 의식이 집중된 에너지가 모여 일종의 신적 tul파가 만들어지고 신자들의 의식을 하나로 묶는 종교 매트릭스 시스템이 형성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매트릭스 시스템에 스스로 자신을 가두고 종교 좀비 상태에 영원히 머무르게 됩니다.